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교의편 사은 중 법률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법률은과 일원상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일원상에 기반한 법률이어야 법률은이기 때문입니다. 대종경 교의품 구 장에서 일원상은 곧 청정 법신불을 나타낸 바로서 법률도 또한 법신불이 주신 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법률은 청정 일원상 자리에서 드러나는 일원상의 법률이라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는 법률 피은의 강령에서 법률이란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이라고 정의합니다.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은 일원상에서 드러나는 법률이기에 법률이란 청정 일원상 자리에서 발현되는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도식적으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원상 이코르 법률 이코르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종경 인도품 일 장에서 인도란 사람이 행하는 길이며 길이란 무엇이든지 떳떳이 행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도란 사람이 밟아가야 할 떳떳한 길입니다. 인도는 인간의 길이요 인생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은 사람이 살아가야 할 떳떳한 인생의 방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월말통신 제십일 호에서 소태산 대종사는 정의란 자리타가 화하는 법이라고 정의하십니다. 정의는 자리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의는 자타간의 공정한 자리입니다. 정의롭다는 것은 공정한 것입니다. 결국 자리타가 안 되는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리타가 되도록 하는 과정이 인도정의요 공정한 자리라는 것입니다. 사은의 법률은 일원상의 진리가 인간의 길에 드러나는 법칙으로 이를 법률성이라고 합니다. 텅 비어 고요한 일원상 자리에 기반하여 인간이 밟아갈 정의롭고 공정한 방향입니다. 법률성은 법률의 진리로서 일원상의 진리가 인간의 길을 통해서 드러나는 방향입니다. 현실적인 법률 그 자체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청정 일원상의 발현으로서의 법률입니다. 현실적인 법률은 인도정의 공정한 법칙의 계기요 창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은의 법률은 청정 일원상 자리에서 드러나는 인간이 걸어가야 할 방향성으로 이를 법률성이라고 하는데, 법률성은 청정 일원상에서 드러나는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으로 정치, 종교, 철학, 도덕, 윤리, 사상 등의 문명을 통해서 인간이 밟아가야 할 그 시대 시대의 삶의 지혜의 길입니다.
사은의 법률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인간이 밟아가야 할 정의롭고 공정한 문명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청정한 일원상 자리를 놓쳐버리면 법률의 진리를 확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법률의 진리는 규정할 수 없는 청정 일원상 자리에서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세계로 펼쳐가는 인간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규정할 것이 없는 청정 일원상 자리에서 기반하지 않으면 법률의 진리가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현실의 법률은 법률의 진리 그 자체는 아닙니다. 사은의 법률은 법률화된, 법규화된 법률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청정한 일원상 자리에서 그 상황과 관계에 적용되는 타당한 법칙입니다. 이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은 도이면서 덕으로 이를 법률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규정할 수 없는 청정한 자리가 드러나야 정의로운 법칙이 드러나며, 규정할 것이 없는 청정한 자리가 드러나야 공정한 법칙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또 이를 도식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면, 사은의 법률은 이코르 인도정의 공정한 법칙이고, 이것은 이코르 법률성이고, 이코르 이것이 달리 말하면 법률의 진리이고, 이 법률의 진리를, 진리를 이코르 법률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도정의 공정한 법칙인 사은의 법률을 실천한다는 것은 공정한 법칙으로 정의와 양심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다만 정의는 내 입장이 정의가 되기 쉽고 양심도 자기 입장의 양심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기에 텅 비어 고요한 공정한 자리에서 드러나는 정의요 양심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우리는 확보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를 정산종사는 회보 제삼십팔 호 일원상에 대하여라는 논설에서 성품에서 나타나는 양심의 소자, 지은 바, 성품에서 나타나는 나는 양심을 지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진리에서 활용되는 정의의 행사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공정하다는 것은 공정한 일원상의 법칙을 자탁 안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사회, 정치 제도는 뜯어 고치는 것이 바로 법률 보훈이라는 것입니다. 양심에 어긋나고 부당함에 복종한다면 이것은 바로 법률 배은이 되는 것입니다. 대종경 적막품 팔 장에서 김기천 선진께서 이렇게 소태산 대종사께 묻게 됩니다. 가히 선생이라 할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 서로 옳다 하며 제 스스로 선생이라 파당을 짓는 것에 대해서 무엇이 참 선생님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그대가 그 사람들로 인하여 사람의 허와 실을 알았다 하니 그것만 하여도 참 선생이 아닌가라고 답하십니다.
그리고서 허를 지내면 실이 돌아오고 거짓을 깨치면 참이 나타나나니 허, 실과 진, 위를 단련하고 또 단련하며 지내고 또 지내보면 그 중에서 자연히 거짓 선생이 참 선생으로 전환될 수 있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전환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다시 한번 풀어보면 일원상 진리, 텅 비고 고요한 일원상 자리에서 보면 법률 배은마저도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을 깨우쳐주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법률 배은의 거짓 선생인 허와 법률 보은의 참선생인 실간에 있어서 허와 실을 보아서 보은의 실다움을 단련하고 또 단련하면 법률 보은의 참선생 자격을 갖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은 법률은을 알아서 법률에 보은하고 보은, 보은하면 우리도 다 참선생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인 법률도 교리도에서 한번 보면은 이 법률도 인과보응의 신앙문의 귀결, 귀결인 처처불상 사사불공으로 귀결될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교리도의 처처불상에서 불상의 불은 일원상의 일원이라고 한다면 불상의 상은 일원상의 실상, 뒤에 상의 상인데 이게 실상이죠. 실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법률도 일원상의 나타남인 고로 법률은 처처불상이라면 법률 보훈은 사사불공이라고 이렇게 풀어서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리에서 이렇게 말한다고 이거 따로 있고 저렇게 말한다고 저렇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일원상을 딱 놓고 다 이렇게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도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은 법률은, 법률은과 일원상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법률은도 일원상의 안목에서 밝혀야 참된 법률은이 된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